오늘은 건강식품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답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프로폴리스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습니다. 차근차근 하나하나 말씀해 주세요.
예전 영상을 통해서 질문 주신 것들 중에서 몇 가지를 가져다 주셨는데요. 저희 채널 이름이 무엇입니까? 건강 나에게 물어봐 아닙니까? 건강에 관해서 질문하시는 것은 아는 한도 내에서는요, 모두 답변을 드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가지씩 질문지에 대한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고 답변 드리는 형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프로폴리스를 섭취한 경험이 없어서 질문드립니다. 비타민C, 비타민 D3, 오메가3를 매일 섭취하고 있고요. 비타민C와 비타민 D는 설명서보다 배로 섭취하고 있는데 혹시 프로폴리스랑 같이 섭취해도 되나요? 이런 질문이 아주 많은 편입니다만 좀 곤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이런 건강식품을 왜 드시려고 하시는지, 드시려는 목적이 무엇인지에 따라 다르고요. 드시는 제품에 비타민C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다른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이라든지 기능성 성분이 들어있을 텐데 각각의 성분에 따라서 다르고 드시는 분의 체질이나 현재 건강 상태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딱 잘라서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일반적인 이야기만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의약품이 아니라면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드셔도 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물도 여러 가지 화학적인 성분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밥에도 탄수화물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 지방도 있고 여기에는 포화지방산도 있고 불포화지방산도 있습니다. 그 양이 많지 않아서 그렇지 단백질도 고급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단지 그 함량이 조금 낮을 뿐인 것이죠. 딸기에도 칼슘도 들어있고요. 칼슘과 같이 먹지 말라고 하는 철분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신장 결석이 있으신 분들은 칼슘도 주의하셔야 하고요. 수산도 주의하셔야 하는데 시금치에는 칼슘도 들어있고 수산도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시금치 먹으면 큰일이 나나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식품이라고 하더라도요, 식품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함께 드신다고 해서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일부 성분은 주의가 필요한 부분도 있고요. 따로 드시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어서 같이 드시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 대부분은 같이 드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이 내용은 일반적인 내용인 것이지 특정 질환이나 특히 신장이나 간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건강식품도 여러 가지 한꺼번에 먹으면 간에 무리를 줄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먹지 말아라 이야기하시는데요. 그건 밥도 많이 먹으면 췌장뿐만 아니라 간에도 무리를 줍니다. 건강식품이기 때문에 아니라 많이 먹어서 약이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오해는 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폴리스 식후에 다른 건강식품과 같이 드셔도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시면요. 프로바이오틱스랑 프로폴리스 함께 섭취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식전에 프로바이오틱스 먹고 식후에 프로폴리스 먹는 건 괜찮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프로폴리스는요, 항염, 항균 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유산균 제품과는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를 비롯하여서 발효식품에도 유산균은 많은 편입니다. 청국장, 낫또 등등에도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죠. 젓갈에도 유산균은 들어있고요. 막걸리에도 유산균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유산균이 들어있는 식품을 드실 때는 프로폴리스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차를 두고 드셔야 되는데요. 적어도 한 3시간에서 4시간, 최소 2시간 이상 정도의 시차를 두고 드시는 것이 그나마 좋습니다. 다음 질문을 보면은요. 저는 프로폴리스를 알약으로 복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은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알약 형태보다는 캡슐 형태일 가능성이 크고요. 가루로 되어 있어서 하드 캡슐이라고 하죠. 일명 마이신 같이 생긴 거에다 넣은 것이 있고요. 액상으로 된 것이 있고 최근에는 필름 형태로 입에서 녹여서 먹는 형태도 있더라고요. 어떤 형태로 된 것을 드셔도 됩니다만 중요한 것은요, 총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높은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액상으로 드실 때는요, 그 함량을 측정하기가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맛이 좋은 편이 아니라는 것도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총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17mg 이상 함유된 것이 좋겠죠. 계속 이어서 보면은요, 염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몸에 나타나는 두드러기도 염증에 속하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두드러기가 나타나는 원인은 다양하기 때문에요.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염증과 관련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다음 질문을 볼까요? 프로폴리스에 대한 의문점이 있어서 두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프로폴리스는 항염과 항균작용이 있는 천연 항생제 성분이라고 합니다. 가공이 아니라 천연이라고 하더라도 엄연히 항생제인데 영양제처럼 상용해도 될까요? 천연이긴 하나 독성이나 항생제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신장에 부담을 주는 건 아닐까요? 한 가지씩 말씀을 드리자면 항생제의 오남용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성이 생긴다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프로폴리스는 알러지를 제외한 다른 부작용은 나타나지 않는 편이고요. 내성이 없다라는 것이죠. 꿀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자면요. 천연의 자기 보호 물질로 독성이 들어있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체에 해가 될 정도의 양은 아니라는 것이죠. 다만 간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는 경우라고 한다면 프로폴리스뿐만 아니라 다른 어떠한 식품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 질문은요. 염증이 많은데 프로폴리스 알러지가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걸 추천해 주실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프로폴리스에 대한 알러지가 있으시다면 프로폴리스 자체는 드실 수가 없겠죠. 강황을 추천드립니다.
강황도 항염작용이 아주 뛰어나고요. 항암작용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질문으로는요, 만성 비염과 축농증에도 프로폴리스가 효과가 좋을까요? 물론입니다. 다음으로는 당뇨가 있거나 어린이들도 프로폴리스를 먹어도 되나요? 이것 또한 물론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시다면요, 염증이 쉽게 발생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염증 관리도 아주 아주 잘 하셔야 합니다. 다음 질문을 좀 보면은요, 나이대별로 영양제 딱 이것만큼 챙겨 먹으면 좋다 하는 영양제들을 묶음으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사실 영양제는요, 나이보다는 특별한 기능에 포인트를 두셔야 합니다. 연령대별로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되는 영양 성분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린아이들은 무조건 골고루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고른 영양 공급은 모든 연령대에서도 필요하지만 특히 성장기 어린아이들, 이 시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나 현실은 어렵습니다. 음식을 골고루 준비하는 것도 어렵고요. 골고루 먹지 않는, 싫어하는 아이들도 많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것이죠. 클로렐라나 스피루리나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청년 이후부터는 과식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단순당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죠. 중년부터는요, 각자 건강 상태에 따라 편식을 좀 하셔야 합니다. 탄수화물 섭취는 조금 줄이시고요. 단백질 위주의 식사가 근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여성분들은요, 갱년기에 도움이 되는 콩 같은 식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갱년기 이후에는요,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보다는 이소플라본과 같은 식물성 호르몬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메가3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염증과 면역 관리를 위해서 프로폴리스를 권장해 드립니다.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이시라든지 아니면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요, 항산화 영양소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방의 산패를 막고 노화를 예방하기 때문이죠. 콜라겐 제품이랑 비타민C, 비타민D 복합제, 그리고 종합 비타민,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먹어도 될까요? 같이 드셔도 됩니다. 다만 종합 비타민에도 비타민C와 비타민D가 들어있는지 확인하셔서 중복되는 양이 얼마나 되는지는 확인해 보고 드시는 게 좋겠죠. 칼슘제 섭취 시 비타민C랑 같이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고 하셨는데 결석이 있었던 사람도 같이 먹어도 되나요? 비타민C도 칼슘 섭취도 결석 환자는 결석이 다 생길 수도 있어서 주의하라고 하셔서요. 주의가 필요합니다만 왜 칼슘을 드시려고 하시는지에 따라 드셔야 할지 아니면 다른 것으로 대처를 해야 할지가 결정이 됩니다. 결석이 있었던 분이시라고 얘기하셨는데요. 결석 관련해서 다니셨던 병원에 문의하셔서 선생님께 맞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제가 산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복용 방법에는 식사 후라고 되어 있었는데 유산균에 대한 정확한 복용 방법에 대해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대부분의 영양제와 건강식품은요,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특히 유산균의 경우 식후 2시간이 지난 쯤에 드시는 것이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갈 확률이 가장 높은 편입니다. 다음으로 비타민 D가 지용성이라고 들었는데 오메가3가 기름이면 비타민 D가 들어간 오메가3를 먹으면 비타민 D가 몸에 흡수될 정도의 충분한 기름을 섭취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건 들어있는 비타민 D의 양과 오메가3의 함량과 거기에 들어있는 정제 어유의 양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만, 비타민 D와 오메가3 제품을 같이 드시는 것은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제 먹은 후에 소변의 색이 노랗게 변하는데 신장에 부담을 주는 건 아닌지 계속 먹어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일단 신장, 콩팥에 문제가 없으시다면 드셔도 됩니다. 종합비타민제가 신장 자체에 무리를 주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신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의 경우라고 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종합비타민제는 미네랄을 함유하는 경우가 많고 부원료로 다양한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경우에 따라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특정 제품을 선정해 주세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들은 저희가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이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어떤 제품이 더 좋나요? 비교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각각 제품에 대한 장점과 단점이 있고요. 각각의 특성들이 있게끔 제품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단순 비교하는 것들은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